내 취향이 오롯이 담긴 집. 성주군 전원주택 리모델링으로 완성했습니다. 입구부터 달라진 분위기. 슬림한 삼연동 중문과 행잉형 타입의 무드화이트 현관장으로 현관부터 세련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담았습니다. 거실은 천장의 목재 구조는 살리고 한샘 마티스 벽지와 프리미엄 강마루 오리진 화이트로 조합하여 따스한 원목 느낌과 화이트의 세련됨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또한 한샘의 빌트인 거실장, 슬라이딩 간살 장식장 내추럴 오크로 확실한 임팩트를 주었습니다. 부엌은 대면형 구성으로 의자, 조리대와 아일랜드 식탁을 배치하고 매트웜 코튼 디자인과 대리석으로 따뜻하고 넓은 주방을 완성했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화장대를 일체형으로 구성하고 자투리 공간에는 바흐 드레스룸을 신설해 작은 공간도 놓치지 않고 공간을 알차게 사용하였습니다. 안방 욕실은 아이코니카 클라시코 CLA로 마감해 우드 질감으로 따뜻하게, 공용 욕실은 SPC OT 웨이브 그레이 판넬로 쾌적하게 공간마다 다른 컨셉으로 분위기를 나눴습니다. 전원주택의 로망을 현실로 한샘리하우스 대구범어점과 함께 당신만의 집을 완성해보세요.